안녕, 나자매예요.
안녕, 나자매야.
오늘 저희가 무엇을 하러 왔냐면요.
속눈썹 연장을 하러 왔어요.
네, 둘 다 하기로 했는데 원래 저는 진짜 속눈썹이 너무 짧고
짧은데 현지보다는 조금 더 길고, 저도 짧은 길진 않아요?
맞아. 둘이 다른 걸로 J컬이랑
하고 C컬하고 J컬 비교.
저는 C컬 할 거고 언니는 J컬 할 거예요.
저는 J컬.
저희 천연모로 진행할 거거든요. 하고 나서
Before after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.
네, 그럼 좀 이따 봐요.
안녕.
안녕.
것만만 하면
괜찮은데요?
여러분
여러분 안녕. 저희 끝났어요.
어때요? 훨씬 이뻐졌나?
좀 달라 더 이뻐 보이나요?
어색해요.
모습도 보여드리나?
10mm의 C컬이고요.
뭐야? 그치?
9mm의 J컬이에요. 보고 있어?
한번 봐봐. 저희의 리뷰가 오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
다음에는
다음에는 또 다른 걸로 찾아뵐게요.
네.
그럼 안녕!
그럼 다음에 봬요.
다음에 봐요. 저희가 눈 속눈썹 연장 시술을 하고 3일 정도 지난 상태인데요.
뭐 시술하고
뭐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거의.
이렇게 딱 봤을 때는 자연스럽지 않아요?
좀 더 자연스러워진 상태인데 지금 J컬, C컬을 비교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엄청난 큰 차이는 아니라서 같아요.
눈으로 이렇게 보기에는 비교가 힘들 것 같은데 저는 J컬이었고 제 여동생 현지는 C컬.
영상으로 보면 C컬이었는데
근데 봤을 때 C컬은 더 바짝 위로 올라가서 딱 붙는다고 해야 되나?
조금 차이가 있나? 맞아.
여기 안쪽부터 딱 올라간 건 C컬이고 그 속눈썹 끝에만 올라간 게 J컬. J컬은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고, 네, 좀
맞아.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자연스러운 걸 좀 원해가지고 이번에 C컬 했을 때는 제 눈은 너무 확 티가 나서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눈이 크시거나
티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C컬하고 나는 좀 덜 티나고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면 J컬.
그리고 J컬이 시간이 지날수록 내려앉는다고 하더라고요.
그거야.
그래서 내려앉는 게 싫으신 분들은 C컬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시간이 지나면 C컬도 또 내려앉을 테니까.
맞아, 그러니까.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나자매 속눈썹 연장 리뷰였습니다.
네.
다음에 또 돌아올게요.
네.
안녕!
안녕. 됐어?
<laughs>